잘 안 나오는데, 근데 냈던 적이 좀 있어서 그 문제가 있어요, 교재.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안 할 수가. 아, 교재래. 예전에 기출문제 제가 넣어놓은 거 있거든요. 음, 그걸로 여러분들 맡겨볼게요. 자, 여러분들 손상이 뭐냐면은요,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가 여러분들 자연의 섭리에 따르면 자산의 시가가 떨어질 수도 있죠. 삼성전자 주식이 여러분들 시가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건 우리가 회계에서 뭐라고 하냐면 평가 손실이라고 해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주식을 내가 샀는데 그 회사의, 그 회사가 갑자기 부도가 난 거예요. 그럼 부도가 나면 시가가 어떻게 돼요? 뚝 떨어지겠죠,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상장 폐지 될 것 같다 막 그 메시지가 뜬 거야. 그럼 주가가 뚝 떨어질 거 아니에요. 어, 또는 건물이 백억짜리가 구십억으로 떨어졌대. 이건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뭐 금리가 올라가다 보면. 근데 갑자기 해당 건물에 화재가 나버린 거예요. 화재 같은 게 나가지고 갑자기 건물의 시가가 이제 사억밖에 안 돼. 그렇죠? 이런 걸 우리가 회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손상이다라고 해요. 즉 해당 자산의 본질적인 가치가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뚝 떨어진 걸 우리가 손상이다라고 불러요. 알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그냥 이거예요. 그냥 본질적인 가치가 현저하게 하락된 걸 우리가 손상이다라고 해요. 그럼 대표적으로 무형자산의 손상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회사가 특허권 소송당했어요. 근데 특허 침해한 거 알고 보니 우리 회사가. 그죠? 그래서 특허권을 통해서 당초에 소송당하기 전까지는 예를 들어가지고 보톡스 많이 팔았어. 그죠? 팔았는데 그 상대방 업체에서 야, 우리 보톡스 그거 우리 기술인데 왜 네가 우리 기술을 쓰고 지랄이니 해가지고 <laughs> 해가지고 소송을 했는데 대법원에서 맞다. 저거는 특허를 제기한 애의 기술이다. 너 이제 못 팔아. 이렇게 해요. 그럼 금지시켜버려요. 거기 손상이지. 왜? 권리, 우리 무형자산은 권리가 침해, 침해당해가지고, 맞죠? 침해당했대. 권리를 침해해서 이게 금지가 되면 뚝 떨어지는 거예요, 가치가. 그러니까 느낌 잡으셨어요? 어떤 게 손상이 되냐? 어. 자, 그러면 손상차손의 회계 처리를 해봐야 돼요. 어떻게 하냐? 자, 잘 들어보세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 기계장치가요, 시가가 얼마짜리 기계냐면, 얼마짜리 할까? 시가가 십억짜리 기계래. 어, 십억짜리 기계인데, 이 십억짜리 기계가요, 시가가 갑자기 뭔가 이제 안 좋은 뭐 사건들이 발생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예, 뭐 전기가 잘 안 통한다라든지 그런 사건이 발생해서 시가가 이억이 돼버렸대요.
음, 그럼 이거 팔억의 손상이 발생한 거잖아요. 그럼 손상이 발생하는 건 당연히 비용이 맞죠. 어, 비용이지만 주된 영업 활동은 아니죠. 손상이 계속 일어나고 미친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차변에 유형자산 손상 차손이라는 비용 처리예요. 그죠? 어, 그리고 화면. 음, 어떤 회사의 보고서인데요. 여기 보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 회사가 기계장치를 이천이백사십일억 주고 산 거예요. 총, 총, 총 한 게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근데 감가상각으로 기계장치가 천삼백칠십육억 까졌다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죠. 손상도 누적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손상이 누적돼서 이 기계가 사백육십억이 까졌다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왜? 여러분들 기계장치는 감가상각이, 만약 기계장치가 내용연수가 오 년이 돼가지고 기계장치가 사용기간이 끝났어요. 그러면 기계장치가 갑자기 신기루처럼 사라져요? 아니에요. 그래서 유형자산은 보이는 자산이니까 간접차감 반드시 해야 돼요. 어, 그럼 기계장치가 십억짜리가 정말 손상이 돼서 이제 가치가 없어. 영이 됐대. 그럼 가치가 없으면 여러분 기계장치가 없어져 있는 거예요? 형태는 있잖아요. 형태가 있으니까 손상차손으로 손상이 누적돼서 이 기계장치가 사백육십억이 까졌다라고 이렇게 정보 제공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 손상차손 누계액도 해당 기계장치와 같은 자산을 차감하는 애죠. 그럼 얘는 태생이 어디? 분개는 무조건 플러스 끊어야 되니까. 자산, 차변을 빼는 애면 대변 태생입니다. 그래서 얘는 대변에 적어요. 이렇게. 그래서 대변에 손상차손 누계액 이렇게 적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손상을 어떻게 구한다라고 했냐면, 손상 전 금액이 제가 방금 사례에서 십억이다라고 했죠? 이 십억짜리가 이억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어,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이억을 뭐라고 부르냐면 회수 가능 금액이다라고 불러요. 음, 근데 다시 이 회수 가능 금액은 둘 중에 큰 거를 씁니다. 순공정가치와 사용가치 둘 중에 큰 거를 써요. 미치고 환장하겠죠, 여러분들? 짜증나게.
음, 들어보세요. 왜, 왜 max인지. Max는 둘 중에 큰 거죠? 음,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 손상이 된 기계를 공정가치에 팔아버리는 거거든요. 외부에 팔면은 이억을 건질 수 있대. 이억을. 이억을 건질 수 있는데 얘를 계속 사용한다면 일억 오천만 원의 가치가 있대요. 그럼 여러분들은 파실 거, 사용하실 거? 팔겠지. 그렇죠? 거꾸로. 외부에 판다면, 이 손상된 기계를 외부에 판다면 일억 오천이에요. 음, 근데 계속 사용하면 이억, 이억, 이억의 가치가 있대. 지금부터 사용하면. 그렇죠? 그럼 팔아요? 계속 사용해요? 사용. 그러니까 둘 중에 큰 거로 따진다라는 거예요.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은. 이해되시겠어요? 음, 이렇게. 자, 그럼 어디로 가주시냐? 제 나눠드린 그 실기 유인물 있죠? 실기 유인물. 숙제 유인물. 음. 자, 숙제 유인물에 에, 이십이 번이에요. 이십, 이십칠 페이지. 소득세 말고 재무회계입니다. 없어요, 저. 미안해. 없어. 어. 이십칠 페이지 이십이 번. 칠월 일일이다 라고 돼 있는 거. 없, 없으신가요? 아, 이십 몇 페이지? 육 페이지예요? 이십오 페이지야? 어, 이십오 페이지예요, 여러분들. <laughs> 이십오 페이지 이십이 번. 음. 실제 기출문제 혹시나 높아시면. 자고로 십이월 삼십일일자 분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 자, 보실게요, 여러분. 음. 자, 뭐냐면 기계장치 취득원가가 삼천만 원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이 오백오십만 원이면 이 기계의 장부가는 여러분들 삼천사백오십만 원짜리인 거죠? 아, 삼천, 아, 이천사백오십만 원짜리인 거죠? 근데 얘를 직원이 실수를 했대요. 어, 실수해가지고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게 됐다. 이게 손상이 발생한 거예요. 어, 근데 아까 우리가 그러면 이게 이 뜻이면 그럼 손상이 되기 전, 그럼 손상 전 종업원이 중대한 실수하기 전 장부 금액은 얼마짜리예요? 이천사백, 그렇죠, 오십만 원짜리잖아요.
맞죠? 어, 이천사백오십만 원짜리인데 요게 이제는 회수 가능 금액 영이 된 거예요. 그럼 손상 이천사백오십만 원 발생한 거예요. 둘 중에 큰 거 쓴다라고 했잖아요. 둘 다 영이래. 그럼 영이지 뭐. 그래서 회수 가능 금액이 영이니까 일단 어떻게 정리하면 기계장치가 유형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유형자산 손상 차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모자른데? 이천사백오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되세요? 이렇게. 예. 그리고 손상차손 누계액을 쓸 수는 없어요. 얘는 기말에 하는 거예요. 손, 손상차손 누계액이라는 기말. 왜? 일단 얘를 이렇게 돼 있는 게 칠월 일일 날 발생한, 칠월 일일 날. 그럼 칠월 일일 날 발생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기계 얘를 까야지. 깔 수밖에 없겠지. 그죠? 어. 그래서 아까 분개는 십이월 삼십일일자 분개입니다. 어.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러면 기계장치 날려야 될 거예요. 기계장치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잖아요. 기계 삼천만 원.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여러분 이거 이런 거 보셨죠? 오백오십. 그러니까 원래 손상은 기말에 검토해야 돼요. 기말에. 기말에 검토해야 되는데 요렇게 있는 기계가 칠월 일일 사용을 갑자기 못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기계를 장부에서 날려버려야지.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계를 이렇게 날려야 돼, 날려야 돼. 이렇게. 각각 날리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감가상각자산이면 맞죠? 처음 봐요? 그죠? 어, 그러면 기계장치 차변에 있는 걸 대변 날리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기계장치와 반대편 태생이니까 반대편으로 오백오십만 원 이렇게 그냥 분개 끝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까 했던 요 분개 있죠? 요 분개, 요 분개. 아이고, 네, 다른 데 아니야. 아까 했던 요 분개는요, 십이월 삼십일일자의 분개, 손상차손 두 개 이렇게 하는 건 십이월 삼십일일자고, 다만 예외적으로 이렇게 당기 중에 손상이 나면 비용은 저가되는 거지만, 그렇죠? 해당 자산을 쓸 수가 없으니까 해당 자산의 장부가를 없애야 되겠지. 그죠? 어. 되셔요? 어. 물론 시험에 딱 한 번 나와서 한 번. 예. 중요성은 좀 떨어져요. 음. 자, 쉬셨다가 마지막 교시는 열한 시 반에 할게요.